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봉크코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봉크코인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봉크코인 상장 이후에 이렇게 큰 변동성을 몇 차례나 보여줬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수익을 보신 분들 물론 계시겠지만 다양한 구간에 많은 분들이 물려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은 이렇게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 홀드하시는 분들 아무래도 손실이 좀 크다 보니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빠져나올지 상승을 기다려볼지 고민 많이 되실 텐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봉크코인 이 급등 정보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세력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의 코인 시장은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이 결국에 봉크코인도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방면으로 조사를 해봤고 현재 봉크코인에 세력들의 개입이 분명히 있고 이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큰 펌핑을 준비 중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점에서부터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꽤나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구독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급등 정보는 여기 나와 있는 자료에 전부 다 상세하게 기재를 해놨고요. 나중에 이 봉크코인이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펌핑을 줄 것인지, 펌핑을 준다면 또 어디까지 줄 것인지 전부 디테일하게 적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매수를 안 하셨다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 여러분들이 이미 매수를 하셨다면 어느 타이밍에 물타기 할지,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올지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봉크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게 되면 100% 무료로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없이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급등 시작한 이후에 연락 주시게 되면 아무래도 급등이 끝나 있거나 수익 구간이 짧아질 수 있다 보니까 아직 급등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지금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료 받아서 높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큰 펌핑이 기대되는 종목이 있는데요. 100%, 200% 정도가 아니라 1000% 이상 급등해 줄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이 있어서 분석해본 자료입니다. 자, 먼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은 실시간으로 이 고래들의 지갑을 추적하는 그런 사이트고요. 저희가 어떤 특정 지갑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 알트코인들의 가격을 만들어가는 이런 세력들의 지갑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수익금만 2,400만 달러, 한화로는 350억 이상일 정도로 자금이 큰 세력입니다.
지금 알트코인을 상승시키기에는 충분한 자금으로 보시면 되고요. 얼마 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이 해당 지갑에 개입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순코인입니다. 이 상장 이후에 이렇게 80% 이상 떨어져 줬지만 그 이후로 반등에 성공하면서 이렇게 3600% 상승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1차, 2차, 3차 상승을 하면서 3600%라는 정말 엄청난 미친 상승률을 보여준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순코인도 처음에 이렇게 상장 이후에는 의도적으로 금액을 낮춰주면서 이렇게 저점에서 세력들이 조금씩 담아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은 이렇게 마이너스 98% 이렇게 쭉 떨어질 정도로 굉장히 가격이 많이 하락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초창기 모습을 보시게 되면 이전에 이 순코인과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코인이 펌핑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 순코인 이상으로 큰 펌핑이 보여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 상장 시점까지만 가주더라도 5100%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는데요. 자, 여러분들 앞서 보셨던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코인은 이 상장 시점까지가 아니라 그 이후로 엄청난 펌핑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코인도 그 이상으로 간다면 이 5000% 이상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겠죠. 자, 현재 이 코인과 순코인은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똑같은 세력, 똑같은 고래들이 이 코인을 매수를 했다. 두 번째, 지금 이 코인과 순코인 둘 다 이 솔라나 생태계 계열입니다. 그리고 지금 솔라나는 ETF를 앞두고 있죠. 자, ETF를 기점으로 엄청난 펌핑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둘러서 이 코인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담아놓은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자료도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앞서 전달해드렸던 자료랑 별개로 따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해당 자료 꼭 받아가시고요. 이번 펌핑이 끝나고 나면 최소 4년에서 5년 안에는 이 정도의 펌핑이 나와줄 종목 찾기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4년에서 5년에 이 반감기 시즌마다 돌아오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 해당 번호로 8117-6306 번호로 급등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니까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면 됩니다.